내가 모르는데? 에이, 뭐 깜짝이야. 어이씨. <laughs> 안녕, 나마셜이야. 오늘 한번 볼 스킨은 무엇이냐면 바로 카툰 야옹근육맨. 이 스킨도 역시 컨셉러의 아트로 인해서 나온 스킨이야. 이 스킨의 컨셉은 흔히 말하는 90년대 초의 디즈니의 그림체라고 할 수 있지. 일단 스킨을 한번 자세히 보자고. 일단은 스킨의 기본적인 외형은 챕터2 시즌2에 나왔던 야옹근육맨을 토대로 만들었고, 근데 다른 점이 있다면 좀 더 홀쭉해지고 근육은 아직 있어. 근손실은 안 났다고. 같은 챕터2 시즌2에 있던 TNT나 같이 약간 카툰 효과를 넣어가지고 좀 더 만화적인 효과를 더한 느낌이어가지고 귀여워. <laughs> 아주 괜찮게 나왔어. 원래 야옹근육맨이 마초스러운 느낌이었다면 이거는 약간 톰과 제리에 나왔던 그 불독 강아지 같은 느낌이 들어가지고 난 괜찮은 것 같아. 그리고 등장비도 한번 보자면 고양이가 많이 좋아하는 참치캔으로 나왔네. 참신하긴 해. 그리고 이게 점프할 때마다 안에서 참치 기름이 흘러내려. 근데 그래픽 때문에 사실상 잉크라고 하는 게 맞지. 그리고 곡괭이도 보자면 와, 이게 은근 디테일이 살아있다. 이렇게 조금 흔들면 곡괭이가 자세히 보면 조금씩 휘어져. 이게 그 옛날 만화에서 엄청 무거운 역기 같은 거 쓸 때 그게 휘어지는 묘사를 하잖아. 막 그거를 여기서도 약간 살리려 했던 느낌인데 아쉽게도 이 곡괭이는 양손으로 잡는 거여가지고 실제로 이게 막 엄청 과도하게 막 90도까지 휘어진다면 곡괭이를 못 잡지, 양손으로. 그래가지고 이렇게 살짝만 휘어지는, 자세히 봐야 알 수 있는 그런 효과가 들어간 것 같아. 그리고 사실상 이 스킨의 메인 emote, 내장형 emote, 수축과 이완. 이 emote에 나오는 노래는 포트나이트에서 자체 제작을 한 노래야. 보면 로비 음악도 같이 나왔는데 트리피 레드랑 같이 만들었다고 하네. 개인적으로는 챕터 1, 챕터 2에 나왔던 모든 노래를 통틀어서 가장 좋은 노래 같아. 죄송합니다. 디플로 미안해요, 메이저 레이저. 자, 인게임에서의 스킨의 모습을 한번 보자면 일단은 뭔가 좀 왜소한 느낌이 들지? 기본 야옹근육맨에 비해서. 조준점은 머리가 카툰스러운 느낌이어서 좀 더 커진 느낌이 들거든 이게. 그래도 뭐 크게는 문제가 없지. 그리고 점프할 때마다 참치기름, 뭐 사실상 잉크지만 아무튼 뭐가 나오는 디테일도 있고, 그리고 메인인 수축과 이완 emote. 아, 이놈 쉑. 총알 없다. 다 썼다. 얘이다. 다행이다. 오케이. 또 누가 왔네.
어, 피했다. 의림도 없지. 어딜 개겨. 오예. 각이 이상해. 나 친추권 만들었나? 내가 모르는데? 에이, 뭐 깜짝이야. 어이씨. 한 입만. 뭐야? 안 되지, 안 되지, 안 되지, 안 되지, 안 되지, 안 돼! 너 아니잖아. 아, 얘들 왜 이렇게 잘 도망가냐? 그래. 어? 이게 맞는다고? 안 돼! 안 돼! 아, 몰라. 좋은 거 아니었겠지. 야, 보리나. <laughs> 그거 맞아? <laughs> 야, 권총 나 무서운데, 생각보다 좀. 아, 니 벽이구나. 어딜, 씨. 니 권총 내가 써줄게. 아, 얘 춤이나 한번 보여줄게. 어, 나 노래 너무 좋지 않아, 이거? 빌드 안 해? AI야? 아, 진짜? AI 아니다. 오. 휴맨.
어? 그거 내 건데, 친구. 내 거라니까. 뭐야? 아, 오케이, 끊으려고? 안 돼. 내가 쓰는 수법인데 내가 당하겠냐. 친구의 냄새가 난다. 너도 하늘 나는 거 좋아하니? 내가 하늘 끝까지 올려줄 수 있는데. 오케이, 하늘 끝까지 올려줬다. 그곳에서는 행복해라, 친구. 를 아주 좋아해요. 때마침 저기 사람이 있군요. 한 발. 아, 이거 뭔가 못 쏘겠어, 이거. 안 보이니까, 그게. Hi. 아우, 쏘기 힘들어. 한 입만. <laughs> 한 입만. 너 내 거야. 딴 애한테 죽으면 안 돼. 넌 내 거야. 너도 내 거야. 어호! 제제이.
Dropping, don't need no parachute. I'm on go, so don't make me embarrass you. She wanna play games, but that's what I've been married to. I'm a big dog, maybe yeah, call me Marmaduke. I'ma take my time as I glide, 'cause this ain't hard to do. Count my V-Bucks, sit back, buy me a car too. Don't mean to break your heart, but it's mine, I'll end up scarring you. We done got it out the